우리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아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 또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한 주일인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나오셔서 감사하고 우리가 또 끝까지 21일까지 다 승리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볼 수 있다라는 건요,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한 큰 축복일 겁니다. 우리가 눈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얼마나 답답한 일이겠어요. 그런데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만드신 자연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피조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의 세상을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나와 일평생 함께하는 그 사랑하는 배우자의 선한 모습, 또 아름다운 모습을, 또 멋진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우리가 본다라는 것은요, 우리 일생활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편리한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눈이 없다, 보이지 않는다 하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렇죠? 우리 강대상을 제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많은 불편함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처럼 놀라운 본다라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볼 수 있지만 모든 것을 다 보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라보고 있지만 볼 수 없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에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가 회복되어야 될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볼 수 있는 은혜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는데 보지 못하고 있을까? 오늘 말씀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단의 유혹에 사단이 교묘히 들어와서 넣어준 의심 때문에 보고 있지만 진실되게 보지 못하는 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할 것이고 너희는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사단이 이야기를 하죠. 그 유혹을 받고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쳐다봅니다. 그 나무가 그전에는 하나님의 형상이었고, 아, 저것은 먹으면 안 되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보였다면 이제 그것이 어떻게 보이냐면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내 마음에 이미 탐심이 들어간 거죠. 아, 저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오니까, 말이 들어오고 나니까 야, 그것이 얼마나 먹고 싶은지 모릅니다. 야, 보기에 참 보암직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사단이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말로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하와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주었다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먹고 나니까 그들의 눈이 정말로 밝아졌다라고 얘기하죠. 눈이 밝아졌는데 이 히브리어 원어의 뜻을 보면요, 눈이 밝아졌다라는 것은 눈이 열렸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수동태로 되어 있으니까 눈이 열리게 되었다라는 표현이 좀 더 맞는 겁니다. 눈이 강제로 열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가장 먼저 본 것이 무엇입니까? 열려진 눈으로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7절 말씀을 찾아주시면 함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기다리시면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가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눈이 밝아져서 가장 먼저 본 것이 무엇입니까? 내 벗은 몸입니다. 수치를 본 겁니다. 나의 가장 부끄러움을 본 것이죠. 하나님이 원래 그들의 벗은 몸, 원래 만들어 놓은 창조의 몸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얘기하죠. 근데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던 그것이 눈이 밝아진 사람들에게 보이기에는 어떻게 보였습니까? 아주 부끄러운 모습으로 보입니다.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그들이 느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게 인간은 무엇을 잃어버렸냐면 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잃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에 선포된 말씀이 그것이 좋다라고 얘기해도 사람은 보기에 부끄럽다라고 인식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13장 10절 말씀에 보면요, 아브라함과 함께 조카 롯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롯이 자기 스스로 살아가야 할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땅에 대해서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13장 10절 말씀입니다. 편안하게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말씀을 지금 방송 시스템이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창세기 13장 10절 말씀을 성경에서 한번 찾으시고 눈으로 보시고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롯에게 네가 가야 할 땅을 네가 보고 정하라 라고 얘기하니까 눈을 들어서 요단 온 땅을 바라봅니다. 어떤 땅이 가장 마음에 듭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롯이 이런 얘기를 하죠. 야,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더라. 하나님과 함께 거닐던 에덴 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들었는데 그 땅이 있었다면 마치 저 땅과 같았더라 라고 얘기하죠. 성경은 그런데 그 땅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더라. 그 땅에 죄악이 가득하였더라. 그 땅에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한 땅, 그 저주의 땅을 지금 롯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야, 에덴 동산 같더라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간 정탐꾼의 눈에 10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은 거대한 그 민족이요, 거대한 장군들이 있는 땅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멸망당할 땅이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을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냐면요, 약속의 땅을 저주의 땅으로 바라봅니다. 저주의 땅을 축복의 땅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눈이 있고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있지만 누구도 그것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무엇을 보지 못하냐면요, 마가복음 6장 3절에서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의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아멘. 예수님을 볼 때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마리아의 아들 목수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들의 형제를 우리가 아는데, 그 누이들을 우리가 아는데 그가 어찌하여 예수요 메시아가 되겠느냐 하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상에 좋은 것을 좋다라고 바라보지도 못하지만 무엇을 볼 수 있는 눈을 잃어버렸냐면 예수를 예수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보는 시선, 그가 목수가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요, 나다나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그가 바라본 예수는 마리아의 아들 요셉의 아들 예수, 그리고 나사렛 출신의 천한 출신의 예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선택할 눈이 없고 예수를 예수로 바라볼 수 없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슬픈 일이 될 것입니다. 나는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유, 나는 좋은 것을 진리를 진리로 바라볼 수 있고, 나는 좋은 것을 좋은 것으로 선택할 수 있고, 나는 예수를 예수라 말할 수 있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만 돌아보아도요, 정말로 우리가 매사에 모든 순간에 좋은 것을 좋다라고 선택했는가, 그리고 내가 야, 이것은 좋은 것이다 라고 선택한 것이 안 좋은 것으로 바뀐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이것은 진짜 좋은 거다, 진리다, 하나님 말씀이다 라고 때로는 착각하고 나아간 그 일에 얼마나 많은 또 우리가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까? 그럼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좋은 것을 선택할 눈이 없습니다. 나는 바라보지만 볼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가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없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타락한 이후에 인간이 내가 보기에 좋은 것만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8절입니다. 사람은 사람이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합니다. 근데 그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사람의 마음이 이러하다라고 우리가 한 예의 말씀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볼 때 이미 그 마음으로 죄를 짓습니다. 보기에 좋겠구나, 먹기에 좋겠구나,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겠구나. 그 안에 탐심이 들어간 거죠. 오늘 마태복음 말씀에 여자를 볼 때 음욕을 품고 보는 자는 이미 간음하였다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보는 것에 우리의 뭔 마음이 있냐면 탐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이미 우리 안에 죄가 들어와서 그것을 바라볼 때 온전히 진리의 말씀으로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선택합니까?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선택합니다. 내가 보기에 즐거운 대로 선택을 합니다. 나의 쾌락을 줄 수 있을까? 나에게 기쁨을 줄 수 있을까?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될까? 그래서 인간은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바뀌어져야 합니다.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내가 보기에 참 좋다. 내가 보기에 심히 좋다. 그것이 하나님의 만들어 놓은 그대로의 모습, 우리는 그것을 샬롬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샬롬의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원래 만들어주신 목적 그대로 그것들이 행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보기에 정말로 좋은 건요, 내가 주관이 되고 내가 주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가 보시기에 좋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진짜로 좋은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시기에 좋은 것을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어떻게 내가 매 순간마다 선택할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 삶의 아주 큰 문제일 겁니다. 아브라함의 경위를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나와 함께 이제 거닐기가 어렵다. 그러니 네가 먼저 눈을 들어서 원하는 곳을 선택해라 라고 얘기하죠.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온 지역을 바라보고 자기가 가야 할 곳을 선택하고 그리고 소돔 땅을 결정을 합니다.
우리가 그 땅을 보면서요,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한번 할 수도 있겠죠. 롯이 아브라함이 원래 가야 하는 가나안 땅, 하나님이 보내시고자 하는 그 땅을 선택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그 축복의 땅을 빼앗기게 되는 것일까 아닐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롯이 자기의 땅을 선택을 합니다. 내가 저 땅에 좋사오니 소돔 땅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결정을 하죠. 그리고 그쪽으로 가고 남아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너 큰일 날 뻔했다. 롯이 만약에 네가 가야 할 땅 선택했으면 너는 그 축복을 다 빼앗겼을 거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눈을 들어 보아라. 그 땅이 동이든 서든 남이든 북이든 네가 바라보는 곳에, 네가 있는 그곳에 내가 그 땅을 줄 것이고 내가 그 땅을 너의 자손에게도 줄 것이고 영원히 너에게 그 땅을 허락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께서 특정한 장소에 네가 반드시 가야만 내가 축복하겠다라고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어디를 보든지 네가 머무는 곳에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순간 내가 어떻게 해야 옳은 것을 선택할까라는 것을 고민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좀 좋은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을까? 이것이 A일까 B일까? 오른쪽일까 왼쪽일까? 우리는 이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도도 합니다. 하나님 저 여인입니까? 하나님 이 여인입니까? 하나님 이 남자입니까? 하나님 저 남자입니까? 이 직장입니까? 아니면 요 직장입니까? 이런 많은 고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선택을 될 수 있는 은혜가 되길 바랍니다. 명확한 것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눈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남자냐 저 남자냐 고민하지만 사실 그 남자나 그 남자나 비슷한 남자일 수 있습니다. 그 놈이나 그 놈이나 <laughs> 별반 다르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은혜가, 그 선택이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요, 하나님이 네가 있는 그곳을 내가 축복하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바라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 남자의 외모나 그 남자의 키나 그 남자의 어떤 조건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실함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바라보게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바라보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서 야, 이 땅이 좋고 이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는 것을 바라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이 황무지여도 괜찮았고요, 광야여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땅을 바라보게 하셨고 하나님이 그 땅을 통해 내가 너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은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바꾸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눈을 믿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것이 맞는가 옳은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바라볼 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온전한 시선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께서 바라보신 그 땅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약속이 나 안에 머물게 하시고 세상의 어떠함이 아니라 내가 보기에 좋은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나도 바라볼 수 있기를, 내가 어떤 조건이나 어떤 땅에 내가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이 내 인생의 기쁨이 되고 머무름이 되고 즐거움이 될 수 있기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진실을 바라보고 진리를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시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